안녕하세요, 워너트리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육 일 금요일 아침 긍정확언 이십육 일차입니다. 현재 시각은 오전 다섯 시 십이 분입니다. 다들 편한 밤 되셨나요? 오늘은 유월 육 일 현충일입니다. 저는 방금 가서 태극기를 걸고 왔는데 여러분들 혹시 태극기 거셨나요? 제가 일 년에 유일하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국가 공휴일에 태극기를 거는 것입니다. 제가 나라를 위해 딱히 하는 게 없기 때문에 이런 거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 <laughs> 싶어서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집에 태극기가 있으시면 꼭 태극기 걸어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다음 주부터 롱폼을 업데이트하기로 했는데 하, 지금 컴퓨터를 편집을 하다 보니까 메모리도 부족하고 컴퓨터가 많이 밀리더라고요. 뻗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이번에 컴퓨터를 포맷을 했습니다. 포맷을 했는데 그 와중에 음성 파일이 둘 다 날아가 버리는 바람에 지금 재녹음을 하고 재편집을 해야 돼서 다시 또 delay가 좀 될 것 같습니다. 최대한 일주일 내로 손볼 테니까. 첫 번째 영상 내용이 고통에 대한 내용인데 고통을 제대로 받는 것 같아요. 하, 한숨만 나옵니다. <laughs> 회복해서 빨리 좋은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힘내서 오 년간의 목표 한번 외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 년 후 구독자 일만 명 만들기, 이 년 후 구독자 오만 명 만들기, 삼 년 후 구독자 십만 명 만들기, 사 년 후 내 책 출간하기, 오 년 후 세상을 바꾸는 시간 십오 분에 출연하기. 꼭 목표를 이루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꼭 목표를 설정해서 끝까지 이뤄내도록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도 즐겁고 행복하고 감사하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화이팅! Have a good day!